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용산에서도 많이 걸어보나요?
네?
용산에서도 많이 걸어요.
아예 거기는 그냥 절 한 바퀴 그냥 싹 돌고 그냥 끝이. <laughs>
선배 한번 했다.
배달 왔어요.
이거는 뭐지 이거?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루이팡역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 대만에 자유여행 오신 분들이 타이베이역에서 여기 루이팡역까지 기차 타고 오고 여기서 또 버스 타고.
저 나무에 달려있는
아, 나무 얘기하시는 거예요? 난 또 역 얘기하시는 줄 알았는데 저거 아마 저것도 빙랑일 거예요.
열매 열매 열매.
아.
새해 나무 생각을 했는데.
저게 보지도 않는데 저렇게 많더라고.
아, 진짜?
응. 출발할 때 저렇게 뭘까 그랬어.
그거나 비슷한 열대 과일류.
그래서 우리는 잘 모를 때 저게 아사이베리인가 보다 그랬어. 새까맣게 그렇게 생겼으니까.
벌써?
응. 아사이베리 아사이베리 그럴 때 아사이베리 못 봐서 그런가 저게 무슨 아사이베리인가 그랬어.
자, 뒤쪽에도 저 잘 보이시죠? 잘 따라오세요.
지우펀 거리 들어왔습니다. 지우펀 거리. 망고제리 가게입니다.
이거는 리치맛. 이거는 망고맛, 이건 리치맛.
张春3号，张春3号，游客张家豪小朋友，游客张家豪小朋友，请立即到第三街98号9 分1口书，你的家人就在那边等你。
젤리.
游客张家豪小朋友，张家豪小朋友，请立即到第三街98号9分1口书，你的家人就在那边等你，谢谢。
Thank you.
有很多家呢。
呢個可以按眉心啊，跟住呢一個可以按穴位啊。
没有，来来来，哇，这个味道好，鱿鱼的鱼干。
안녕하세요.
你会使留去地头去提字讲哦。
现场才刚。
重点是它会吹。
来，谢谢大家
上去是没有。
来看没关系哦，当身材慢慢看。
楼上啊。
맛있어요.
要精致一点，要精致一点，上面吃就
穿我鞋呀，月月。
要小心哦。
没有啊，他多少钱啊？
아, 이쪽 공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아까 착각을 했어. 자, 계단 조심하세요.
아이고, 골목골목 그냥 막. 헷갈리기도 하겠다. 응? 헷갈리기도 또 끝까지 내려가요?
아니요, 끝까지 아니야, 끝까지 아니야.
아유, 그만 가요.
여기 바로 여기 빨간색 있죠, 빨간색.
어,
여기 빨간색 여기까지. 여기 하나만 사진 한 장 찍어드리고 지우펀 왔다 하면 저기
小
가다. 자, 우리 팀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자, 이쪽으로 우리 여기 배경 되게 예쁘죠? 여기도 사진들 많이 찍어가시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주시고 제가 사진 한 번씩 찍어드리고 자유시간 드릴 거고, 우리 모이는 장소 아까 들어왔던 입구 혹시 기억하세요? 우리 이게 길 올라가서 왼쪽 길 큰 길 따라 쭉쭉쭉쭉 가면은 그쪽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카메라
근데 도망가다가 이쪽으로 나오는데
아니 여기 오니까 아니
다섯 내리면 움직이지 않지 않나?
대만에서 소리 없앨 거야.
사실 1분만 들어오세요.
하는 것입니까?
저게 그 중심을 꼭 잡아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고 뭐 밖으로 내놓을 필요는 없는데 자세 내리면은 그게 크게 움직이진 않아.
엄마 들어오세요. 자, 들어왔어? 자, 이렇게 하면.
이거 여기하고 뭐 무슨 물렸거든.
진짜로?
그럼 여기 있어.
안 돼.
여기 있어. 그 대만 모기에서 그러더라고.
아, 이번엔 발을 밟아버려야 돼. 위에서 발을 막 같이 써야 돼.
거기도 있던데 뭐 대만 모기 있던데 뭐.
지난번에 한번 갈아서.